존경하고 사랑하는 포항시민과 효곡 대이동 주민 여러분, 먼저 지난 십오 년간 지역의 통합과 상생 발전을 위해 부족한 저와 동고동락하며 함께해 주신 여-, 주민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심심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저는 얼마 전 대효곡동을 사랑하고 걱정하는 지역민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 저의 염원을 담아 국민의힘 경북도의원 선거 예비후보로 등록하였습니다. 하지만 지역 국회의원이 지역에서 단 하루도 살지 않은 자신과 똑같은 무늬만 포항 출신의 자신의 보좌진을 단수 공천하였고, 국민의당 합당 시 합의된 경선 원칙도 무시된 채 국회의원의 의도된 개입으로 경선의 기회마저 박탈당했습니다. 저는 공정한 경쟁을 통한 경선 참여 기회를 얻기 위해 중앙당과 경북도당 그리고 공천관리위원회에 재심사를 청구하는 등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오늘 출범하는 윤석열 정부의 공정과 상식, 국민의힘 당헌과 당규, 그리고 중앙당 공관위의 방침을 무시한 지역 국회의원의 독선과 만행은 지역정치의 질서와 신뢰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오랜 기간 지역구에 거주하며 그 긴 시간 동안 지역민과 함께 서로 간의 애환과 바람을 소통하고 공감하며 특히 경북도당 대변인과 부위원장으로 당에 헌신해온 저로서는 너무나 허탈하고 참담한 심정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지역 여론과 민심을 철저히 외면하는 보좌진 내리꽂기 공천과 경선 배제가 있을 수 있는 건지 지역 주민들이 저에게 묻고 또 물으십니다. 저희 경북에서 민주당 지지도가 가장 높은 지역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과 지난 오 년의 문재인 정권을 거치며 최근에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승리에 이르기까지 당원들과 함께 웃고 울고 땀 흘리며 견뎌낸 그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들을 무시한 공천이 과연 윤석열 정부의 공정과 당의 원칙에 부합하는지 당원들이 저에게 또 묻고 물으십니다.
존경하는 포항시민과 대이동민 여러분, 존경하는 포항시민과 효곡 대이동 주민 여러분, 저는 국민의힘 공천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떠한 명분도 작은 실마리도 찾지 못한 채 명망 있는 지역민들의 조언을 토대로 오랜 숙고 끝에 십삼 년간 몸담고 헌신해온 정든 국민의힘을 떠나 지역주민 추천에 무소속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이 길은 분명 어렵고 험난할 것입니다. 하지만 경북 정치 일 번지 효곡 대이동의 풀뿌리 민주주의가 이러한 부당과 부정을 받아들이고 묵인한다면 앞으로도 이런 모렴치한 공천 행태는 계속 자행될 것이고 저와 같은 제삼, 제사의 선의의 피해자가 생겨날 것임에 비록 힘든 길일지라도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저와 뜻을 함께하는 지역민들과 굳게 어깨동무하며 권력보다 무서운 것이 민심이라는 사실을 확인시키고 공정과 바름이 끝내 승리할 것이라는 믿음을 보여드릴 것을 포항시민과 효곡대이동 주민 여러분께 굳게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질의 있으신 분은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여기 그 중간쯤에 첫장 중간쯤에 자, 어, 자신과 똑같은 무늬만 포항 출신의 자신의 보좌관을 단수공천했다고 되어 있어요.
보좌진, 네.
단수공천, 제가 알기로는 아니- 단수공천은 아니고 그 최태열 후보하고 경선 붙은 걸로 알고 있는데.
국민의힘과 합당 전의 일이고요.
예, 예.
국민의힘과 합당은 그 뒤에 있었죠. 그래서 다시 예, 국민의당, 국민의당과 어, 그 뒤에 다시 합당 합의 절차를 거쳐가지고 추가 변경 접수를 받은 다음에 공천 신청을 받아서 어, 국민의당 합, 합당 시 원칙이 삼 인 이하 여론조사 경선이었습니다.
국민의당하고, 예.
일반 여론조사. 그런데 그 가운데 저도 있었는데 저만 빼고 가장 약한 국민의당 후보하고 어, 보좌관 비서진, 보좌진인 비서관을 둘만 경선을 시켰습니다. 그, 그에 관해서 제가 예, 없었습니다.
뭐 설명이 있었나요? 어, 어떤 그러니까 뭐 왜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배제가 됐다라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당과 중앙당에 재심사 청구를 요청하러 요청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두 개 전 거절이 된 거고요.
네.
다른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네.
그 여태까지 이제 우리 의회 기초의원 후보님들 이제 공천 관련해서 주로 이제 도당에서 도당 공심위가 있고 도당 공심위 위주로 사실은 좀 여태까지 해오고 또 그게 원칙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도 이렇게 보니까 도당 공심위 역할이 사실 거의 없고 지역 당협에서 주로들 이미 뭐 사전 추천 면접이라고 해가지고 도당 실제 면접 가기도 전에 심사 가기도 전에 미리 지역에서 다 이렇게 공천이 뭐 이루어지는 이런 어떤 어떤 파행이라고 할까 문제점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뭐 올해 또 당에 계셨으니까 예년의 그 공천 실태와 올해 이 공천 실태 어떻게 보십니까?
음. 네, 익히 여러 지역민들 알고 계시는 대로 어, 과거의 공천과는 이번에 상태는 많이 다른데요. 저희 어, 국민의힘이 어렵게 대통령 선거에 승리하면서 어, 과거와 다르게 국회의원에게 많은 권한과 어, 권한을 드렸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회의원이 모든 책임하에 기초와 어, 광역까지 시장 군수를 제외한 공천에 책임을 지고, 책임이라는 건 다음 총선 때 그 책임을 묻겠다는 것 하에 당협위원장 중심의 공천이 이루어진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주민과 그리고 모든 시민들이 아, 공정하게 부여받을 수 있는 공무 닮게 된 기회가 배제되었다는 것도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당협에서 여러 가지 음, 어, 심사 과정을 거쳤는데 도당 당협마다 다릅니다만 도당 공관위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어, 적절하게 같은 경선을 뭐 허락해 주는 것도 있지만 지난번 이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당협위원장의 의지에 따라서 공관위원들이 동의해 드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말이 하나 더 있어 물어볼라.
네.
그 왜, 그, 왜 그, 이렇게, 그, 요번에 이렇게 무소속 출마하고, 그 다음에 그 반발이 심한지 원인이 뭐라 생각하세요?
저는 어, 우리 지역 국회의원께서 본인의 입장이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지지가 많지 않고 여러 가지 구설수로 인해서 어, 다음 총선을 위해서 본인의 의지대로 본인의 에, 가까운 친인척이나 본인의 보좌진을 통해서 지역 여론을 환기시켜서 다음 음, 총선에 임하는 그런 것 때문이라고 알고 있고요.
음, 제가 안타깝지만은 지역에 많은 훌륭하게 또 지방 지역 정치 몸담고 있는 친구들이 이번 국회의원님의 그런 뜻에 따라서 어, 결정에 따라서 참여를 못하게 된 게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 답변이 아주 그 점수로 봐주면 아주 그 칠십 점 받을까 말까 한데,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제가 포항에서 어, 살러 온 지가 한 사십오 년 됐는데 우리가 남이라 하는 그 대도 안 하는 그런 지역 그 뭐라 할고 그 감정을 부추겨서 그동안 그 이모 의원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와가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감액이 뭐, 뭐도 그 공천을 해도 인물 위주로 안 했다는 겁니다.
네, 동의합니다.
그게 답이지 뭘 다른 얘기를 하죠. 그러고 그게 그게 누구냐, 우리 시민들이 자초한 겁니다. 그게 가장 어쨌든 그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높은 곳에서 가장 어?
뭐지 이거?
공정하고 상식적으로 해야 될 걸 안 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여기에 그 도당의 부위원장까지 하시고 그런 분들이나 시도의원들이 특히 자기를 돌아보는 반성을 하고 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 선거만큼은 무소속이 그래도 저는 약진하리라고 봅니다.
네.
반드시. 그 시민들이 깨우쳤어요.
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양국회에 대한 특히 뭐 북구 같은 경우에는 도당위원장하고 두 가지를 겸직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 데서 그걸 좀 반성하는 기회를 삼아서 거기 대해 가지고 어쨌든 당에 대해서 항의도 하고 뭐 해야 되는데, 기자실에 자꾸 기자회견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지금. 내가 이 지방자치하면서 시도의원 이렇게 많은 기자회견 해본 적이 없습니다. 기사도 이렇게 많이 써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걸 잘 시민들한테 이제는 인물 본위로, 인물 위주로 포항에서 쓰레기 봉투도 하나 안 산 사람이 내려오면은 나가서 다 찍어줬잖아요, 여러분들이.
주시,
국민의힘이 앞장서줬지 않습니까?
네. 저, 예.
그걸 좀 반성하는 계기로 삼으세요.
저희도 깊이 반성하고 이번 선거만큼은 말씀 주신 대로 공정과 그리고 주민의 민심에 따른 판단을 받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무소속 약진할 거예요. 기죽지 말고 열심히 하세요.
예, 정말 고맙습니다. 주신 마음 담아서 더 헌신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정우영 경북도의원 무소속 출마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